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 Leisure World Korean News의 스티브 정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Spotlight on Entertainment 잡지가 출간되어서 레저월드의 모든 가정에 책자가 배송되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는 이번 여름에 원형극장에서 공연하는 모든 스케줄에 대하여 나와 있습니다. 추가 사본은 Weekly News 사무실과 레크리에이션 사무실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 공연은 다음 주 목요일 유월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 반에 앰피티어터에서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실비치의 모든 주민은 최근 실비치시에서 올해 팔월부터 시행될 예정인 수도 및 하수도 요금 인상에 대한 공지를 받았습니다. 요금이 인상이 되면 우리가 내는 에이치오에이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요금 인상에 대한 서면 항의서 마감일은 오는 칠월 십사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월 십일 열린 지알에프 제육십이 차 연례총회는 Mutual 십이의 린다 헐먼이 새로운 지알에프 회장으로 취임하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선출된 신남일 씨는 Mutual 십사에서 사임한 리 멜로디 후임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새로 선출된 지알에프 회장인 헐먼은 이 그룹이 경험은 부족하지만 새로운 에너지와 이 지역 사회를 단결하여 전진시키려는 진심 어린 열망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클럽하우스 사와 베테랑스 플라자에서 열리는 제팔 회 엘더블유에스비 Life Options Expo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연례 행사는 비영리단체, 서비스 제공업체, 지역업체들이 함께 모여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저월드 아트 리그는 게스퍼 먼티어 리얼티 그룹과 협력하여 리저월드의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심사 미술 전시회인 Art in Bloom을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클럽하우스 삼 로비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다양한 매체를 활용한 백이십여 점의 예술작품을 선보입니다. 전시 입장은 무료이며 다수의 참여 작가들이 자신만의 독창적인 예술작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행사에는 라이브 음악 공연도 준비되어 있으며 코펠 푸드 트럭에서 음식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전시 수익금은 로스알라미토스 통합교육구 미술 전공 학생들에게 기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에이에프는 칠월 팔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정오까지 클럽하우스 투 주차장에서 문서 파쇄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다음은 한인회 소식입니다. 한인회에서는 지난 십이일 분기회 모임에서 지알에프에 천불을 donation하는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 donation은 한인회가 이천십육 년부터 지속적으로 해오던 연속 사업 중 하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인회에서는 칠월에 생일을 맞이하신 회원 여러분들을 생일 축하 파티에 초대합니다. 생일 파티는 식사도 같이 하면서 한 시간 정도 함께 즐기는 시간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이 참석하셔 친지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참석을 원하시는 분은 한인회 전화하셔 참석 여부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모임은 칠월 칠일 월요일 오후 열두 시에 클럽하우스 쓰리 룸 나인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많은 한인 여러분들의 참여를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팔월 십육일에는 한인 최대 축제인 코리안 나잇이 개최됩니다. 코리안 나잇에 참여를 원하시는 클럽과 광고 후원을 하실 분은 유월 말까지 한인회 또는 크리스 김 부회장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인회 이사회에서는 자문위원으로 참여하실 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한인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문위원 초청 오찬회는 칠월 십팔일 오후 열두 시에 클럽하우스 쓰리 룸 나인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코로나 변종 바이러스 플러트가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 가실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